물 먹엉. 저번에 사과로 만든 시드르를 하면서 배로 만든 것도 있다고 했었어. 그때 시드르랑 같이 사놨던 건데 배로 만든 술을 오늘 보여줄 거야. 이런 거는 여름에 마셔야 되거든. 아직 날씨가 더울 때 해버려야 돼. 오늘은 두 병.
거대한 뽕이 두 개네 오늘은.
기뻐? 르몰통 포아레, 크리스찬 드루앵 포아레. 이거 단어 정리부터 해야 될 것 같아. 뭐 포아레, 포아해, 포아, 프랑스어라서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런데 마침 우리나라에는 외래어 표기법이 있더라고. 표기법대로 하면 포아레야. 이 포아레의 역사는 시드르의 역사랑 초창기가 겹쳐. 로마 제국의 플리니우스가 사과랑 배로 만든 과실주에 대해서 기록을 해놨어. 그리고 사과가 잘 자라는 지역이 배도 잘 자라. 그래서 프랑스 노르망디랑 브르타뉴에서 시드르랑 함께 발전한 거야. 영국에서 소비되는 포아레도 초창기엔 다 프랑스산이었는데 영국이 나중에 프랑스랑 전쟁을 하거든. 적국에서 수입을 못하니까 자기들이 만들어 먹기 시작해. 참고로 사과로 만든 술은 프랑스에선 시드르, 영국에선 사이더였잖아. 포아레도 프랑스에선 포아레라고 부르는데 영국에선 페리라고 해. 영국에선 16세기부터 만들다가 20세기부터 생산량이 확 줄어. 그 이유는 농업 문제였어. 술로 만들 배랑 과일로 먹는 배랑 품종이 달라. 과일로 먹는 배는 아무래도 즙도 많고 당도가 높아야 맛있잖아. 그런데 술로 만들 배는 산도랑 탄닌이 세야 돼. 이런 건 사람이 먹기엔 너무 시고 떫거든. 그런데 문제가 이런 술을 만들 배는 재배하기가 힘들어. 상품성 있는 배 열매가 맺히기까지 30년이 걸려. 나무 심고 나서부터. 영국의 과수원 농가들이 아무래도 채산성 좋은 걸로 가다 보니까 술 만들 배가 점점 줄어드는 거야. 게다가 영국에서 배 전염병이 돌다 보니까 배나무가 거의 전멸하다시피 해. 그런데 한 회사가 꼭 배 열매를 이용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술 만드는 배로 만든 농축액을 쓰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대량 생산을 하기 시작했어.
술 만드는 배도 잘 안 키웠다며. 근데 그런 농축액을 그만큼 구할 수가 있어?
다른 나라에서 사오는 거지. 그렇게 다시 페리가 활성화되면서 영국에서 마시는 사람도 많아졌고 지금은 영국이랑 프랑스가 배 과실주 산업이 세계에서 가장 커. 그런데 전통적으로 배를 으깨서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 농축액 쓴 게 왜 페리냐 이렇게 항의를 한 거야. 그래서 요즘 영국에서는 페어 사이더라는 말을 써. 페리는 전통적으로 만든 술이고 페어 사이더는 농축액이나 다른 부가재료를 써서 만드는 걸 말해. 그런데 미국에서는 둘 다 혼용해서 쓰더라고. 프랑스는 노르망디 지역의 동프롱테라는 곳이 배를 가장 많이 키워. 노르망디는 깔바도스로도 유명하잖아. 노르망디의 다른 지역은 사과가 메인인데 동프롱테 지역만은 배가 메인이야. 오늘 나온 이 포아레도 동프롱테 산이야. 프랑스 포아레는 단맛이 있고 병에서 숙성하기 때문에 샴페인처럼 탄산이 있어. 반면 영국의 페리는 드라이하고 스테인레스나 오크통에서 숙성을 해. 그래서 탄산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엔 탄산을 추가로 넣어서 나오더라고. 이 두 제품은 배를 수확하고 바로 으깨서 겨울 동안 발효시켜. 그리고 병에 담아서 숙성하는데 그러다 보니 병 안에서도 발효가 일어나. 그래서 샴페인처럼 기포가 있는 거야. 그럼 마셔보자.
이 두 브랜드는 우리가 다뤘던 거야. 기억하지? 그러면 르몰통부터 마셔보자.
왜?
그냥 내가 그거부터 마시고 싶어서. <laughs>
뭐 도수도 둘 다 4도야. 같은 장르고. 돌리고, 야, 이거 고수 되겠는데 언젠간? 어? 야, 뭐야?
왜?
이것만 열렸어.
<laughs> 오! 진심 깜짝 놀랐다.
이게 직접 잡아 뺀 거라 여태까지 이런 샴페인류에서도 제일 컸지.
<laughs> 자, 적당히 돌려. <laughs>
아, 탄산 있는 거. 둘 다 탄산 있다고 그랬나? 그냥 한 번만 우씨. <laughs>
<laughs> 으쌰. 어우, 시큼하다. <laughs> 어?
그리고 철분 냄새나.
그때 시드르도 그러지 않았냐?
어, 맞아.
아, 나 시큼한 밖에 못 느끼겠어.
그래? 철분향은
아, 있지. <laughs> 다른 과일, 플로럴 이런 걸 찾아볼까 했는데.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이게 샴페인처럼 투명하지가 않다.
물이다, 물이. 어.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 효모 찌꺼기를 병 끝으로 모아. 그래서 날려버리거든.
아, 그거 뭐라고 하던데?
르뮈아주, 데고르주망. 르미아주가 살살 돌리면서 끝으로 모으는 작업. 데고르주망이 <laughs>
쳐내는 거? 어, 근데 좀 지나니까 배즙 냄새나. <laughs>
나 지금 그 생각했어. 여기에 도라지 들어가면 배도라지즙 있잖아. <laughs> 이거는 100% 플랑 드 블랑이라는 품종을 썼어. 조금 시긴 한데 향보다는 괜찮은데? 뒤에 좀 온다. <laughs>
그럴 것 같았어. 배맛이 진하지가 않아.
시드르랑 큰 차이를 잘 모르겠어. <laughs>
시드르가 더 주스 같아.
아,
이거는 더 한의원 같은 데서 내주는 즙 맛이고,
기관지에 좋은. <laughs>
시드르가 차라리 낫다.
뭐 못 먹을 맛은 아니야.
배 맛이 진하지가 않으니까 그냥 그러네. 신배즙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좀 희석 많이 시킨 거. 알코올 느낌 없다, 그치?
없어, 없어.
<laughs> 난 그래도 그때 시드르보단 덜 셔갖고 다 마셨어. 그리고 다음 거, 크리스찬 드루앵.
맛이 많이 달라?
이건 좀 맛이 다를 것 같아. 왜냐면은 배 품종이 좀 달라. 르몰통에서 썼던 플랑 드 블랑을 60%만 썼어. 나머지 40%는 과일로 먹는 배 여러 품종을 썼어. 이번에 뽕 내가 할까?
해봐.
원래 너한테 계속 연습시키려고 했는데. <laughs> 아, 진짜 위에 거가 먼저 돌아가네.
그지? 너무 풀렀나 봐. 아까 이걸 손으로 뽑는데 엄청나게 큰 피지를 뽑아낸 거 마냥 평소와는 느낌이 달랐어.
이건 좀 더 맑다?
훨씬 맑은데? 어우, 야, 씨, 냄새 깜짝 놀랐네.
왜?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게 뭔 냄새냐? 방구 냄새가 나냐?
화장실 냄새. <laughs> 약간 그것도 나. 염색약?
뭔지 알겠다. 완전 다르네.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어우, 좀 날려볼까? <laughs>
와, 진짜 옛날 그 방구탄 냄새 완전 똑같아갖고 깜짝 놀랐네.
뻥 해갖고 안에 넣어놓고 도망가고. <laughs> 정말 물어보고 싶다. 이거 드셔보셨던 분들한테 이게 이런 냄새가 나는 게 맞는 건지.
누군가 댓글 달아주시지 않을까?
<laughs> 생각지도 못했던 가시밭길이. <laughs>
머리가 아픈데?
암모니아 같은 그런. <laughs>
찌린내야 이제는. 근데 철분도 섞여 있는 게 너무 웃긴데?
야, 이거 먹어야 되나?
맛은 또 다르겠지. 아이, 아이씨, 쳐다만 보고 있었어. 와.
<laughs> 근데 뭐 반응이 나쁘진 않네.
그냥 신맛인데? 깔끔한 신맛? 이게 투명해서 그런지 이거보다 좀 더 깔끔한 느낌이다?
향하고 맛이 다르다.
오히려 이거보다 배 맛이 더 안 나.
이거는 코 막고 마셔야겠다.
어우, 야, 근데 코로 피니시 뿜어봐. 화장실 냄새 나지?
나 지금 속이 좀 안 좋아지려고 그래. <laughs>
네가 술 마시고 이런 반응인 거 진짜 처음이다.
야, 미안한데 색깔도 약간 소변 색깔이야. <laughs>
오늘 그쪽으로 컨셉 잡은 거야? 그냥 약한 탄산의 신 무언가야.
와, 이거 진짜 독특하다.
독특을 넘어서 구리다야.
내가 두리안은 먹어. 그런데 이거는 아니야. <laughs>
이거 둘 다 정식 수입품이야? 어허. 같은 곳이야?
아니, 달라. 우리나라에도 배를 이용한 술들이 있어. 그런데 이강주처럼 배는 부가재료야.
이건 메인이잖아.
이건 메인이지. 뭐 요즘은 우리나라도 배를 메인으로 만든 술이 나오긴 해. 그걸 증류해서 오크통에 숙성한 것같이 나왔어.
근데 이런 양조주로는 안 만든다?
양조주로는 내가 아직 못 마셔봤어. 근데 우리나라 배가 비싼 과일이잖아.
그치, 이거보단 맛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보다 비싸겠지.
맞다. 가격 얼마야? 크리스찬 드루앵이 더 비싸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가격 비싸긴 해. 그런데 시중에서는 좀 찾기가 힘들고, 나도 도매로 받은 건데 둘 다 한 3, 4만 원 했어. 그러니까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야.
향으로는 역대 최고의 가시밭길이었던 것 같아.
압생트보다?
그런 거보다도 뭐랄까 불쾌했다고 해야 되나? <laughs>
화장실 진짜. <laughs>
그만하자. 생각난다.
배 하니까 생각난 건데, 너가 좋아하는 갈아 만든 배 있지? 그걸로도 술을 만들 수는 있어. 진짜 배 퓨레랑 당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발효가 가능해. 대신 단맛이 없어지진 않아. 드라이한 술은 못 만들어. 그리고 오늘 확실히 마시고 느낀 게, 술 만드는 배는 진짜 맛없을 것 같아. <laughs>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배가 술 만드는 배지.
맞아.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외국 나갔을 때 이런 배 있으면 한번 먹어보자. 야, 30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냐? <laughs>
아, 날려도 안 되겠다.